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성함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네.
탕디머리가 더럽다.
아, 대주가요?
어.
아, 네.
탕디머리가 더럽다.
네.
영팡 누구 닮았게?
시어머니. <laughs>
오케이, 맞아.
예.
디가 엄마랑 똑같아.
네.
이모 똑똑하네.
<laughs>
이따가 이 할아버지를 보면 이모가 속에 텀블이 나와도 아, 그냥 이러고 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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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살았어요.
아휴. 근데 이 아빠가 네 몸을 좀 조심해야 돼.
아, 네.
아파. 알아?
네, 조금 아파서 올해 저기 응급실도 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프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이 아빠를 둘러봤을 때는 아파.
아, 네. 네.
그래도 지금 아우 팀당이 아파 죽겠다.
어, 네. 아,
이 뭐래 되나, 이 호흡이 좀 안 된다는 거 있잖아, 호흡.
네네.
그래. 그렇기 때문에 팀당도 혈압도 조심해야 되고
네. 네.
또 병원 갈 일이 있어. 조심해.
아, 네.
병원에도 그렇게 말 안 했어?
네, 그냥 뭐 백신 맞고서는 그렇게 돼가지고, 예.
아파. 응. 그래도 지금 이렇게 왜 tum이 잘 안 지진다고 얘기를 하잖아.
네네.
그리고 머리가 너무 뽀사지게 아파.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병원 갈 일이 있어.
아,
그래도 조심해야 돼.
아, 그게 몇 월 달쯤인지는 안 나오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5월달, 6월달 조심해야 돼.
5월 달, 6월 달이요?
조심해야 돼.
네.
지금 있잖아.
네.
백틴도 백틴인데,
네.
60T.
네.
대작년.
네.
대작년부터 몸이 조금 조금 안 좋게 뒤닥했거든?
네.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되고,
네.
지금부터 좀 잘 살펴봤으면 좋겠네.
네. 그러지 않아도 잘 살펴는 보고 있어요.
그래야 돼. 지금 조금 명도 그렇고 좀 그래.
아, 네.
별로 안 좋거든? 그래도 할아버지를 봤을 때는 다른 거 볼 거 없고 건강을 봐주는데, 이 할아버지가 어쨌든 그 휴직을 취하면 더 그래야지, 아니면 병원에 또 갈 일이 있어.
네.
조심해.
네.
알겠지?
네네.
응.
아빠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될 것 같아. 할아버지.
아, 저기 아빠가 지금 돈을 어디 받을 데가 있는데 그 돈은 좀 언제쯤 받을 수가 있나.
땅. 아, 이거 힘든데?
아, 힘들어요?
어.
어, 네.
왜냐면 고무줄이야. 이 뭐 힘들어. 둘 사람이 둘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어, 네. 어,
강력하게 하지 않으면 받기 힘들어.
네.
아니면 띠끔띠끔 받던가.
아, 어. 그래도 찔끔찔끔이라도 좀 받으면은 좋겠어요.
근데 지금 뭐냐면 강력하게 말한 게 안 보여. 돈다가 받을 때는.
네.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강력하게 얘기를 한 게 없어 보이거든?
아, 아빠가, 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믿는다 믿는다 두이야. 이 아빠는. 이 아빠가 뭐냐면 이 할아버지가 어쨌든 밖에서는 호인이고 안에서 막 큰 소리 튀는 사람이거든.
네, 좀, 네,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 아빠가 옳게 말도 잘 못해.
네.
그래서 강력하게 얘기하지 않은 거 띠끔도 투도 조금 따가.
아, 네네,
알겠지? 응. 아. 이모 같은 경우에는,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아휴, 이렇게 한숨을 잘 뛰나?
네,
나는 한숨밖에 안 나와, 할머니 보면.
네,
오만 걱정을 다 하고 있어.
네, 좀 그래요.
아빠 걱정, 애 걱정, 뭐 어떤 걱정, 저떤 걱정, 이떤 걱정 이렇게 하고 있어.
네,
그래도 담도 내가 봤을 때 깊이 못, 잠깐만.
네,
이모도 어쨌든 간 목에 기관지 같은 걸 좀 조심해야 돼.
네,
갑단동 있지, 갑단동.
네, 네네.
갑단동. 조심해.
아, 갑상선이요?
응. 그래도 자꾸 한숨만 튀는 형국이고, 그냥 이 대두 있잖아.
네,
대두 하는 것만 쳐다보고 있다.
네,
그냥 하던 대로 하고 내가 그냥 밥만 데려주고 뭐 보피만 하는 형국이라고.
네, 네,
말 그대로 이 아빠한테 말도 제대로 못 붙인다고.
네. 저 무서워요.
그러니까 못 붙인다고.
네.
그러니까 무슨 대인도 아닌데 대인 마냥 왜 그래?
그렇게 그냥 조금,
주눅이 들어있다고 이모가.
네, 무서워요.
옛날에 밥그릇이 몇 개나 날라왔네. 안 그래?
네.
밥그릇이 몇 개나 날라오고 지금 그나마 좀 아파도 다행이지. 안 그러면 또 밥그릇 몇 개나 날라간다.
네.
텅디머리 내가 그랬지? 한마디에 뭐라대? 텅디머리 더럽다고.
성질머리 더럽다고.
응. 이모가 어쨌든가
네.
눈물이 나면 눈물을 조금 흘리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네, 눈물을 많이 흘리고 살았어요.
뭔가 감투면 더 내가 그러니까 내 혼자 흐느낀다고 얘기를 하잖아.
네.
내 혼자 흐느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네.
네.
한평생을 그냥 말 그대로 남편 보필만 안 하고 살았또 이모가.
네.
그러면 또 말 한마디 못하고 그렇다고 내가 뭐 흥청마트 떠보기를 했나 돈 구경도 못했어 이모는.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돈 구경이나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봤어.
네.
그냥 이리 가라면 이리 가고 밥 차리라면 밥 차리고 뭐 하라면 뭐 하고 뭐 뜬들라가지고 우락부락 해가지고 오면 이모가 막 이리 뭐래 되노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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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하고 그랬어.
네.
아휴, 이모가 궁금한 건 뭐야?
아, 저는 조금 나중에라도 돈복이 좀 있을라는지 건강도. <laughs>
아휴, 지금
네.
할머니 돈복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나는 마음고생이나 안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네. 네, 마음고생은 그래도 이제 그전보다는 조금은 낮아서 제가 이제 수면제도 먹고 우울증 약도 먹고 있거든요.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
네.
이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고 어떠한 부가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마음이나 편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네.
아까 내가 잠도 못 잔다고 얘기를 했잖아.
네.
그러니까 이모는 늘 뭐가 콩닥콩닥해. 누가 도둑놈 쳐들어오는 것처럼.
네. 항상 불안해요.
내가 봤을 때 이 대두가 표현을 그렇게 하기 좀 미안하지만 돌아가기 전까지는 늘 이 생활을 반복할 것 같아.
네. 네.
저도 그렇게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이모가 뭐 어디 움직이는 사람도 아니고 맞잖아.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살아야 돼.
네.
이모를 둘러봤을 때는 어떻게든 내가 뭐 해볼라는 생각도 안 하잖아. 해볼 수도 없고 막말로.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만 편하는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네.
그렇다고 이 대두가 금고를 열지도 않았는데 내가 뭐 어디 있겠어. 금전이 어디 있냐고. 이모가 일을 하러 가야 뭐를 해.
아, 그래서 좀 답답해요.
내가 봤을 때 마음의 짐이거든. 마음의 뒤를 훌렁훌렁 훌렁 훌렁훌렁 마음의 짐을 훌렁훌렁 풀어야 되는데 마음의 짐, 이게 마음의 짐을 자꾸 지고 있어 이모가.
네. 네. 네.
그냥 저 사람 저러다 말겠지가 아니라 늘 그냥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할까가 늘 걱정이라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바꿔. 이 사람도 이제 힘이 조금 부족해. 옛날보다는 많이 융화됐다고. 융화됐다는 게 말 그대로 아직 성질머리는 있지만 그나마 조금 좋아졌다고.
네. 네네. 많이 좋아졌어요.
아직 멀었어. 옛날에 비하면 많이 좋아진 거 맞지.
그래도 네.
맞지만 내가 봤을 때 동다가 봤을 때는 엄마 어쨌든가 맛있는 거나 먹고 마음이나 편하게 푹 좀 잤으면 좋겠는데 밤낮으로 이모가 뭐 눈치 본다고 잠을 못 자는 게 동다가 억지로 그거 하단 말이야. 이렇게 사는 것도 한평생 살다가 가는데 억울하지도 않아?
네. <sighs> 억울하긴 하죠. 그래 자식들이라도 아직 출가를 하나도 안 시켜 가지고.
내가 봤을 때 이모가 마음이 편하게 달라가면 66은 되어야 돼.
아.
응. 아직 많이 남았는데 6년 동안 이모 이렇게 자꾸 마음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동다 같더라도 못하겠다.
네.
그러니까 다직은 다직 그 부분은 내가 아까 그랬지. 이모의 문제 뛰면 다직 생각하고 뭐 아니면 남편 걱정하고 내가 내 말만 못하고 이건 조선시대 진짜 여인네 같아.
네. 네.
조선시대 여인네.
<sighs> 그게 제 복이라고 생각은 하고 살아요.
모든 양반을 못 이는 그냥 그거 같아. 티나 뭐지? 담돈 양반을 못 이는 하녀 같아.
네.
그 표현이 딱 맞을 거야.
시어머니도 그렇게 모시고 살다가 보냈어요.
아휴, 가진 풍파를 겪었다기보다도 마음의 풍파를 많이 겪은 엄마거든.
네.
어쨌든가 힘을 내고 엄마 스스로가 자꾸 극복을 하려고 해야지.
네.
여기도 막말로 아까 그랬잖아. 대두가 돌아가기 전까지는 이 생활이 늘 반복이라고. 그러면 어머니가 어떤 환경에서 적응을 하는 것처럼 엄마도 자꾸 내가 저 사람이 저라든가 말든가 나는 내 마음 편하게 있다 이렇게 자꾸를 해.
네.
다딕은 다딕대로 솔직히 말해도 다딕도 솔직히 아빠 안 좋아해.
네. 네. 성질이 전부 다 불같아가지고 다 그냥 아들은
그러니까 엄마가 어쨌든가 어머니 살아댕던 애도 이 눈티 보고 저 눈티 보고 요 눈티 보고 밑에 눈티 보고 위에 눈티 보고 중간 눈티 보고 다 보고 살았어.
네. 네. 그래서 제가 죽으려고도 약도 먹고 진짜 별짓을 다 했어요.
아휴.
근데 죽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오늘 선생님한테 <laughs> 무료 점사 보는 거예요.
어떻게든 명은 엄마가 더 길거든 아버지보다.
아, 네.
그러니까 한평생을 지금 1, 2년 산 게 아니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이모가 스스로가 자꾸 우울증이라고 수면제를 자꾸 의존하지 말고 어쨌든 약에 자꾸 의존하지 마.
네.
약에 자꾸 의존하지 말고 지금 대두로 봤을 때 이렇게 검사는 받아봤어.
네.
내 검사 같은 거? 내 팀당.
뇌는 요번에 쓰러지면서 검사 받았는데 별다른 이상이 없다 그랬어요.
팀당은?
심장은 안 해봤어요.
내가 봤을 때 뭔가 자꾸 팀당투가 조금 안 좋거든.
네. 아,
혈압이나 팀당투가 안 좋으니까 요거를 좀 잘 지켜봤으면 좋겠다. 올해 어쨌든 그러니까 혈압하고 팀당하고 당뇨하고 요렇게 세 개가 지금 문제가 조금 될 것 같으니 조금 잘 지켜봐봐.
네. 혈압은 있어요. 당뇨하고. 네. 네. 네, 네.
알겠지? 엄마는 관절을 조금 조심해야 돼.
네.
무릎 관절.
네, 관절 수술했어요.
그러니까 무릎 관절, 무릎 조심해.
네.
무릎.
네네.
무릎하고 팔목 같은 데가 되게 약해. 뼈 마디마디가 지금 약해지고 있다고.
네.
그러니까 걸레 같은 것도 따지 말고 이 팔목도 안 좋아. 알겠지?
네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힘내고요. 엄마 자꾸 수면제에 의존하지 말고 자꾸 엄마만의 혼자 더 들기고 혼자만의 풀고 이렇게 조금 지냈으면 좋겠어.
네.
자꾸 아버지 눈치 보지 말고.
네.
알겠지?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